아프리카든 미국이든 전세계 어디든 흑인들의 관상이 관상학적으로 보면 제일 빠진다. 그래서인지 흑인들이 전세계적으로 대체적으로 힘들게 살고 있는 인구 비율이 압도적이다. 그런데 신기한 게 흑인들도 학벌이 높고 공부를 많이 하고 사회적으로 지위도 상당한 지적인 흑인들은 관상학적으로 안 좋다고 보는 부위가 많이 좋아져 있더란 거다. 이게 그렇게 될 사람이 흑인들의 일반전적 상을 벗어난 골상을 타고난 건지 아니면 그렇게 공부하고 직위를 쌓아나가면서 골상이 좋게 변하는 건지 내가 그들을 옆에서 관찰할 기회가 없어 닭이 먼저인지 계란이 먼저인지 모르겠다. 흑인들이 자신의 사회적 국제적 지위를 향상시키려면 우선 학력을 더욱 높이고 유전적으로는 서양계와 동양계와 혼혈로 상을 개선해 나가는 게 좋을 것이다. 그런데 흑인은 흑인들끼리 아직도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있다. 그러니 골상이 개선이 안 되고 계속 악순환인 것이다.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을 보면 아버지는 케냐 이민자 출신이고 어머니는 순수 백인이다. 즉 흑백 혼혈인 것이다. 오바마를 보면 흑인 특유의 안 좋은 상부위가 별로 없다. 피부가 좀 검은 거와 코가 약간 펑퍼지만 흑인 형질이 드러난 정도이다. 미국 흑인들은 오바마가 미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라고 보고 있는데 관상적으로는 이미 형질 개선이 된 완전 흑인은 아닌 것이다. 이 관상이란 게 이렇게 인종들의 직위와 격까지도 규정짓고 있는 걸 보면 참으로 무서운 거란 걸 알 수 있다.